안녕하십니까. 대구 일광교회 서성헌 목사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여호수아서 24장 마지막 장인 24장 29절부터 33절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에 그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그 은혜 안에 하나님만 섬기며 살려면 너희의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을 향해 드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세겜에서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한 일이 다 끝나자 하나님 여호수아를 데려가셨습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를 데려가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하나님 나라로 이끌어 가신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110세의 나이로 소천하게 됩니다. 어디서 죽게 되는가 하면 딤낫세라라는 곳에 묻히게 되는데요. 딤낫세라는 빛나는 땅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는 빛나는 땅에서 더 빛나는 땅 하나님 나라에 간 거죠. 여호수아의 110세의 나이로 하나님이 데리고 가셨다는 사건을 왜 기록했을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또 누구의 죽음을 또 한 번 더 언급하는가 하면 애굽에서 죽었던 요셉, 요셉이 너희가 가나안 땅으로 올라갈 때 내 뼈를 갖고 올라가라 했던 게 요셉 아닙니까? 그 요셉의 뼈도 이곳에 묻혔다라고 오늘 성경은 기록합니다. 왜 이 두 사건을 함께 기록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처이신 하나님 나라를 약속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을, 바로 약속의 땅을 밟은 요셉의 뼈와 약속의 땅에서 죽게 된 여호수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약속의 땅에 머물게 하신 하나님, 우리들로 하여금 영원한 우리의 약속의 장소인 영원한 안식처에 데리고 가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여호수아의 시대는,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는 여호수아의 시대는 끝나고 다음 세대가 시작되는 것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때에 맺었던 그 모든 언약들을 기억했던 당시의 장로님들의 살아있을 동안에 이 말씀대로 살아갔다고 오늘 본문의 말미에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우리는 두 가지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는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처가 있다는, 하나님이 내게 약속하신 안식처가 있다는 그 하나. 두 번째는 우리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교육해야 하고 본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는 바로 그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해 우리가 얼마나 본이 되며 또 하나님 나라 백성들 된 다음 세대를 위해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우리를 한번 점검해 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름 행사를 준비하며 또 여름 행사를 맞이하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신 영원한 안식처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메시지를 받을 수 있게 하시며 특별히 우리의 다음 세대를 우리가 잘 점검하며 다음 세대에게 본이 되며 다음 세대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